안녕하세요. 드라마의 숨은 의도와 복선을 날카롭게 분석하는 드라마 연구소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화제의 중심에 서 있는 드라마 친밀한리플리 육십오 회입니다. 이번 회차는 한마디로 권력의 이동과 신뢰의 붕괴가 동시에 일어난 거대한 변곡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사결정 하나가 인물들의 관계를 어떻게 파괴하고 또 어떻게 재편하는지 그 과정이 아주 치밀하게 그려졌는데요. 특히 주하늘이라는 인물이 서사의 중심부로 급격히 이동하며 건향가의 새로운 주인으로 부상하는 과정은 시청자들에게 전율을 선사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육십오 회의 핵심 사건들을 아주 상세하고 깊이 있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친밀한리플리 육십오 회의 가장 큰 사건은 누가 뭐래도 건향가의 임시 부회장 인선 문제였습니다. 이 자리는 단순히 회사를 운영하는 직함을 넘어 차기 후계 구도에서 누가 가장 앞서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자리였죠. 진세훈은 스스로가 부회장 자리에 가장 적합한 인물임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는 진태석을 찾아가 자신이 그동안 쌓아온 성과와 혈연으로서의 정당성을 강조하며 부회장 자리를 요구했습니다. 진세훈의 눈빛에는 야망과 자신감이 가득했고 그는 당연히 아버지가 자신의 손을 들어줄 것이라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태석의 생각은 전혀 달랐습니다. 진태석은 냉정한 눈빛으로 진세훈을 바라보다가 주하늘을 임시 부회장으로 임명하겠다는 폭탄 선언을 던졌습니다. 이 결정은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진태석은 실력과 명분을 앞세웠지만 그 이면에는 진세훈에 대한 불신과 주하늘을 이용해 건향가를 더욱 견고하게 통제하려는 계산이 깔려 있었습니다. 진세훈은 예상치 못한 타격에 말을 잇지 못했고 그의 얼굴은 분노와 배신감으로 일그러졌습니다. 한혜라는 진태석의 결정을 지지하며 주하늘을 공식적으로 부회장 자리에 앉혔습니다. 한혜라가 주하늘을 지지한 것은 단순히 주하늘을 아끼기 때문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진세훈의 세력이 커지는 것을 경계하고 주하늘이라는 새로운 카드를 통해 자신의 영향력을 유지하려는 정교한 정치적 판단이었죠. 주하늘은 쏟아지는 시선 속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며 부회장직을 수락했습니다. 그의 무표정한 얼굴 뒤에 어떤 생각이 숨겨져 있는지 알 수 없기에 극의 긴장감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이 인선 결과에 가장 격렬하게 반응한 사람은 공난숙이었습니다. 공난숙은 주하늘이 부회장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차가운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그녀는 주하늘이 자신의 계획에 걸림돌이 될 것임을 직감했고 권력에서 배제된 것에 대한 강한 거부감을 드러냈습니다. 공난숙은 진태석의 선택이 큰 실수가 될 것이라며 또 다른 계략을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공난숙의 이 분노는 단순히 감정적인 폭발이 아니라 앞으로 그녀가 주하늘을 무너뜨리기 위해 얼마나 잔혹한 수단을 동원할지를 암시하는 전조였습니다.
주하늘의 부회장 취임은 친밀한리플리 전체 흐름에서 서사의 무게중심이 이동했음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건양가는 진태석과 진세훈의 부자 갈등을 넘어 주하늘이라는 새로운 권력 주체를 중심으로 한 다각적인 대립구도로 접어들게 된 것입니다. 권력의 이동과 함께 육십오 회에서 중요하게 다뤄진 지점은 진태석과 진세훈 부자 관계의 치명적인 균열이었습니다. 진태석이 왜 아들인 진세훈을 외면하고 주하늘을 선택했는지 그 결정적인 이유가 드러났습니다. 진태석은 진세훈이 자신의 등 뒤에서 공난숙에게 주식 이 퍼센트를 제안했다는 사실을 이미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진태석에게 건양가는 목숨과도 같은 존재이며 주식은 그 권력의 원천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아들이 권력을 탐내기 위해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공난숙과 손을 잡으려 했다는 사실은 진태석에게 용납할 수 없는 배신이었습니다. 진태석은 진세훈을 조용히 불러 그가 했던 행동들을 낱낱이 읊었습니다. 진세훈은 당황하며 변명하려 했지만 진태석의 서늘한 기세에 눌려 제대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진태석은 자식에 대한 정보다는 기업의 수장으로서의 냉혹함을 우선시했습니다. 그는 진세훈에게 내가 나를 배신하려 했다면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말하는 듯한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이 장면에서 두 사람 사이의 신뢰는 회복 불가능한 수준으로 파괴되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태석은 주하늘에게 축하 인사를 건네며 겉으로는 평온을 유지했습니다. 자신의 아들은 쳐내면서 타인인 주하늘을 띄워주는 진태석의 모습은 소름 돋을 정도로 이성적이었습니다. 그는 주하늘에게 건양가의 미래를 맡기는 듯한 발언을 하며 진세훈의 자존심을 완전히 짓밟았습니다. 주하늘은 감사를 표하면서도 진태석의 의도를 파악하려는 듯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친밀한 리플리는 이 과정을 통해 가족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인간의 탐욕과 배신을 아주 적나라하게 묘사했습니다. 진세훈은 이제 아버지로부터 버림받았다는 위기감에 휩싸여 더욱 극단적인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또한 진태석이 주하늘을 진심으로 신뢰하는 것인지 아니면 진세훈을 길들이기 위한 일시적인 도구로 사용하는 것인지에 대한 의구심도 남겨두었습니다. 부자 간의 신뢰가 무너진 자리에 독한 야망과 복수심이 들어찬 육십오 회의 전개는 앞으로의 서사가 얼마나 더 어두워질지를 예고했습니다. 권력 다툼의 한복판에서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린 또 다른 인물은 세미였습니다. 세미는 육십오 회에서 주하늘과 차정원이 함께 있는 모습을 목격하며 깊은 불쾌감과 불안을 드러냈습니다. 세미는 주하늘이 차정원에게 보여주는 특별한 배려와 두 사람 사이의 묘한 유대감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주하늘을 향해 차정원과 어떤 관계인지 따져 물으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세미에게 차정원은 자신의 집안에 들어와 평화를 깨뜨린 불청객이자 자신이 좋아하는 주하늘의 시선을 빼앗아간 경쟁자였습니다.
세미의 이런 감정은 가족관계의 복잡성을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특히 세미는 한혜라를 향해서도 날을 세웠습니다. 그녀는 한혜라에게 차정원을 언니로 인정할 수 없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히며 집안 내에서의 서열과 관계를 부정했습니다. 세미의 반항적인 태도는 한혜라를 당황하게 만들었고 집안 분위기는 더욱 얼어붙었습니다. 세미는 자신이 설 자리가 좁아지고 있다는 압박감 속에서 히스테리적인 반응을 보이며 주변 사람들을 긴장시켰습니다. 이후 세미가 타로 점을 보는 장면은 매우 상징적이었습니다. 그녀가 뽑은 카드는 불길한 미래와 불안을 암시하는 내용들로 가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세미의 심리 상태를 반영하는 것을 넘어 앞으로 건향가에 닥칠 비극적인 운명을 예고하는 장치로 활용되었습니다. 세미는 타로 결과에 더욱 불안해하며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무엇이라도 해야겠다는 강박에 사로잡혔습니다. 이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던 진태석은 의미심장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는 주하늘과 세미를 연결할 가능성을 고민하며 또 다른 전략을 구상하는 듯 보였습니다. 주하늘을 사위로 삼아 확실한 자신의 편으로 만들려는 계산일까요? 아니면 세미를 이용해 주하늘을 통제하려는 것일까요? 진태석의 머릿속은 언제나 체스판처럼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세미의 질투와 분노는 단순한 애정 결핍을 넘어 건향가 내부의 인간관계가 얼마나 위태로운지를 보여주는 지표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돌발 행동이 앞으로 주하늘과 차정원의 관계에 어떤 장애물이 될지, 그리고 그녀가 공난숙과 같은 인물과 손을 잡게 되지는 않을지 시청자들의 우려와 기대를 동시에 모았습니다. 사부 뒤바뀐 결과지, 디자인 감정 결과 조작 사건의 전말. 육십오 회의 후반부를 뜨겁게 달군 핵심 갈등은 바로 디자인 감정 결과 조작 논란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업무상의 문제를 넘어 차정원과 주영채라는 두 인물의 운명을 결정짓고 나아가 공난숙의 복수 계획이 실현되는 중요한 고리였습니다. 사건은 디자인 감정 결과가 발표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한혜라는 디자인의 독창성과 가치를 평가하는 감정 결과지를 기다리고 있었고, 이 결과에 따라 차정원의 입지가 결정될 상황이었습니다. 주영채는 자신이 승리할 것이라 확신하며 차정원을 비웃었습니다. 안진아는 감정 결과를 전달받아 한혜라에게 보고했고, 그 결과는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감정 결과지에 따르면 차정원의 디자인은 낮은 평가를 받았고 주영채의 디자인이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세미는 격분하며 차정원을 몰아세웠습니다. 그녀는 차정원이 실력도 없으면서 운 좋게 여기까지 왔다며 독설을 퍼부었습니다. 차정원은 당혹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자신의 노력이 부정당한 것에 대해 깊은 상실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소름 돋는 반전이 드러났습니다. 진짜 감정 결과지는 이미 공난숙의 손에 들어가 있었던 것입니다. 공난숙은 복도를 걸으며 가방 속에서 진짜 결과지를 꺼내 확인하고 차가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즉 한혜라와 세미가 본 결과지는 공난숙에 의해 조작되었거나 뒤바뀐 가짜였던 것입니다. 공난숙은 차정원을 더 이상 봐주지 않겠다고 선언하며 그녀를 파멸시키기 위한 본격적인 작업을 시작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공난숙이 왜 결과지를 조작했는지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차정원을 궁지로 몰아넣어 한혜라와의 관계를 끊어놓고 주영채를 이용해 건향가의 디자인 권력을 장악하려는 속셈이었죠. 또한 진짜 결과지를 자신이 쥐고 있음으로써 나중에 이를 결정적인 순간에 터뜨려 한혜라와 주하늘을 동시에 위협할 수 있는 카드로 쓰려는 계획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친밀한리플리 특유의 반전미를 극대화했습니다. 진실이 공난숙의 손에서 놀아나고 있다는 사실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제 차정원은 실력 없는 낙하산이라는 오명을 쓰고 쫓겨날 위기에 처했습니다. 과연 그녀가 이 위기를 어떻게 돌파할지, 그리고 공난숙이 숨긴 진짜 결과지는 언제 어떤 방식으로 세상에 드러나게 될지가 앞으로의 핵심 관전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육십오 회가 디자인 감정 조작이라는 거대한 폭탄을 던지며 마무리된 가운데 육십육 회 예고는 더욱 치열한 진실 공방을 예고했습니다. 예고편에서 차정원은 한혜라를 찾아가 간절한 눈빛으로 호소합니다. 그녀는 자신은 결백하며 디자인에 부끄러움이 없다고 말하며 자신의 진심을 믿어달라고 애원합니다. 하지만 한혜라의 시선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한혜라는 차정원을 아끼는 마음과 눈앞에 놓인 결과지라는 객관적인 증거 사이에서 심한 내적 갈등을 겪는 모습이었습니다. 신뢰라는 키워드가 두 사람 사이를 가로막으며 관계의 단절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공난숙은 이 상황을 즐기며 더욱 압박 수위를 높여갑니다. 그녀는 한혜라에게 결과가 나왔으니 약속을 지키라며 차정원을 축출할 것을 요구할 것으로 보입니다. 공난숙의 복수가 차정원이라는 약한 고리를 타격하며 건향가 전체를 흔들고 있는 상황에서 주하늘이 어떤 역할을 할지도 주목됩니다. 부회장이 된 주하늘이 이 사건의 배후에 공난숙이 있음을 눈치채고 조사를 시작할지 아니면 권력을 지키기 위해 이 상황을 관망할지 그의 선택이 극의 방향을 결정할 것입니다. 또한 육십육 회에서는 주하늘과 세미 그리고 차정원 사이에 엇갈린 감정이 폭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세미는 감정 결과를 근거로 차정원을 더욱 거세게 몰아붙일 것이고 주하늘은 그 사이에서 차정원을 보호하려다 세미와의 관계가 더욱 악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육십육 회의 핵심은 진짜 감정 결과지의 행방과 그것이 공개되는 타이밍입니다. 공난숙이 가진 진짜 결과지가 공개되는 순간 주영채와 공난숙은 조작의 주범으로 몰려 파멸할 수도 있지만 공난숙은 결코 허술한 인물이 아닙니다. 그녀는 이 카드를 가장 파괴적인 순간에 사용할 것입니다. 친밀한리플리 육십오 회는 권력 이동, 배신, 감정의 균열이라는 세 가지 축을 완벽하게 보여준 회차였습니다. 주하늘의 부회장 등극으로 시작된 권력의 이동은 진세훈의 타락을 불러올 것이고 공난숙의 결과지 조작은 차정원의 시련을 예고했습니다.
앞으로 드라마는 진실과 거짓의 싸움을 더욱 치열하게 그릴 것입니다. 차정원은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겠지만 공난숙의 거대한 벽에 부딪힐 것입니다. 이때 주하늘이 부회장이라는 권력을 이용해 그녀의 구원자가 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또한 진태석의 냉혹한 통제가 언제까지 유지될지도 의문입니다. 아들의 배신을 알게 된 그가 아들을 완전히 제거할지 아니면 다시 기회를 줄지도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 친밀한 리플리는 인물 간의 관계 변화를 아주 세밀하게 쌓아가는 드라마입니다. 육십육 회를 기점으로 모든 비밀이 하나씩 풀리기 시작하면서 서사는 더욱 빠른 속도로 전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선택의 결과가 어떤 파장을 낳을지, 그리고 그 파장 속에서 누가 마지막까지 살아남아 건향가의 주인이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이번 육십오 회에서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공난숙이 쥔 진짜 결과지가 언제 터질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는 육십육 회 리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